네, 안녕하십니까. 이월 사일 모닝 브리핑 시작하겠습니다. 지난밤 뉴욕 증시는 주요 기술주의 실적 우려가 부각되면서 큰 폭의 하락세를 보였습니다. 메타플랫폼스가 시장 기대치를 밑도는 실적을 공개한 탓에 주변 소셜미디어 업체에 대한 투자 심리도 빠르게 냉각됐습니다. 여기에 영국과 유럽에서 통화 긴축 신호가 한층 강화된 점도 부담이 됐습니다. 유럽발 매파적 기류는 미국 국채금리의 상승 압력으로 작용하며 주식시장을 한 번 더 압박했습니다. 더블유티아이 유가는 나토 지역 내 미군 이동과 텍사스주의 한파 소식의 영향으로 이천십사 년 시월 이후 처음으로 구십 달러 선을 돌파했습니다. 지난밤 에스앤피 오백은 전일 대비 이 점 사사 퍼센트, 다우는 일 점 사오 퍼센트 내렸습니다. 기술주 중심의 나스닥은 삼 점 칠사 퍼센트 하락하며 지난 나흘간 상승분의 절반을 하루 만에 되돌렸습니다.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도 사 점 오팔 퍼센트의 큰 낙폭을 보였습니다. 시총 상위 대형 기술주는 일제히 내림세를 나타냈습니다. 메타플랫폼스가 이십육 점 사 퍼센트, 아마존이 칠 점 팔 퍼센트 하락한 가운데 마이크로소프트와 알파벳도 삼에서 사 퍼센트대의 하락률을 기록했습니다. 애플과 테슬라도 각각 일 점 육 퍼센트가량 내렸습니다. 메타플랫폼스의 급락은 관련 업체의 동반 하락을 야기했습니다. 메신저 업체 스냅이 이십사 퍼센트가량 급락했고 핀터레스트 역시 십 퍼센트대의 하락률을 기록했습니다. 트위터도 오 점 육 퍼센트 내렸습니다. 그러나 장 종료 후 아마존과 스냅 그리고 핀터레스트는 시장 예상보다 견조한 실적을 발표했습니다. 이에 따라 시간외 거래에선 정규 거래의 낙폭을 상당 부분 만회하고 있습니다. 한편 전일 부정적 실적 공개로 이십오 퍼센트 하락했던 페이팔은 이날도 육 퍼센트 내렸습니다. 페드의 긴축 신호가 주변국으로 확산되는 모습이 이날 확인됐습니다. 영란은행은 지난번 회의에 이어 연속으로 기준금리 인상을 이날 단행했습니다. 동시에 삼월부터 양적 긴축에 돌입할 것이라고 예고했습니다. 이씨비의 경우 금리 동결을 결정했지만 지난번 회의와 달리 올해 안에 금리 인상이 가능할 수 있음을 시사했습니다. 해당 소식은 파운드와 유로화의 강세를 견인했습니다. 이에 따라 달러 인덱스는 사 일 연속 하락하며 구십오 점 삼 포인트로 마감했습니다. 업종별로 살펴보면 소셜미디어 업체가 포함된 커뮤니케이션이 육 점 팔삼 퍼센트 하락하며 가장 큰 낙폭을 기록했습니다. 그 다음으로 경기소비재와 아이티 그리고 소재업종이 부진했습니다. 반면 필수 소비재는 영 점 영일 퍼센트 상승하며 유일하게 상승세를 기록했습니다. 증시를 둘러싼 불확실성이 여전한 상태입니다. 그러나 국내 증시의 현 레벨은 상당분의 악재를 반영한 수준으로 판단됩니다. 따라서 낙폭 과대 종목 중심의 매수 관점 유지가 현 시점에 더 적합하겠습니다. 이상 모닝 브리핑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